Oh, oh. You got me shaking, yeah, I feel the fever coming on. Boy, you know you're all I want. Keep saying that I hate it, but it's kind of fun.
오늘은 좀 꽁냥분들과 간만에 이런저런 얘기를 좀 하려고 주제도 또 정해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20대 했던 일들 중에 후회되는 일과 정말 잘했다고 생각되는 일. 꽁냥분들과 한번 얘기를 하면서 메이크업 해보면은 재밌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 중간중간 꽁냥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신제품들 리뷰까지 넣으면은 좀 알찬 영상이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이렇게 가보려고 합니다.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마녀공장 비피다 바이옴 앰플 패드 제품을 사용해가지고 얼굴 한번 닦아줄게요. 이 재질이 약간 솜이거든요. 부들부들한 이런 솜 재질 패드 치고는 굉장히 후들후들하다, 얇다. 뒤에는 닥토와 함께 토너팩까지 모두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 에센스는 케어드 노 스트레스 카밍 세럼이라는 제품인데요. 수분 채워주기 괜찮더라고요. 뭔가 여기 스트레스가 딱 적혀져 있으니까 제가 스트레스 받은 날 있죠. 그런 날에는 요거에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사실 뭐 심리적인 거에 효과가 있겠냐마는 그냥 저거 바르는 것 자체가 내가 내 스트레스를 좀 관리하는 듯한 간접적인 효과? 그런 게 느껴져가지고 저는 저거 가끔씩 발라줍니다. 실제로 사용감도 괜찮고요. 일반 수분 에센스 라이트한 것보다는 살짝은 묵직한 그런 느낌의 에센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크림은 이 제품을 사용해 줄게요. 이거 올라갔을 때는 출시가 됐을지 모르겠거든요. 요즘 너무 잘 쓰고 있는 이니스프리 콜라겐 그린티 세라마이드 탄력 장벽 크림. 제가 이니스프리 기초는 좀 믿고 쓰는 템들이 많은데 이번에 출시된 콜라겐 크림 있잖아요. 너무 좋아. 특히 저처럼 탄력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피부에 영양감을 좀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이 쓰시면은 이거 만족하면서 쓰실 것 같아요. 이건 제가 건조해진다 싶으면 무조건 손이 가는 그런 베이스 아이템이거든요. 왜냐면 헉슬리 프라이밍 에센스 레디언스 레이어라는 제품입니다. 보시면은 안에 투명한 에센스와 함께 중간중간 보라 색깔 캡슐이 들어가 있어요. 얘를 사용할 때는 이런 식으로 손바닥에 적당량 덜어준 다음에 싹 문지르고 얼굴에다가 이런 식으로 이거를 발라주고 난 후에 베이스를 바르면은 베이스가 뭔가 딱 풀에 착 붙는 것처럼 굉장히 잘 먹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더라고요. 특히 더 좋은 게 좀 건조함을 금방 느끼는 우리 건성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요거를 발라주고 베이스를 바르면은 시간이 지난 후에 베이스의 들뜸이라든지 뭉침이라든지 건조함으로 생기는 아쉬운 부분들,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줄어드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 건성분들 베이스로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그 다음에 첫 번째 나온 신상템 두둥 하트퍼센트 도트온 무드 레이어 쿠션이라는 제품입니다. 제가 하트퍼센트 제품을 영상에서 정말 많이 소개했을 거예요. 근데 쿠션은 처음인 것 같아요. 짜라란!
먼저 첫 번째로 꽁냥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케이스 디자인부터 한번 봐보도록 할까요? 케이스 디자인은 우선 굉장히 슬림합니다. 이거는 페리페라 쿠션 제품이고 이거는 하트퍼센트 쿠션 제품이거든요. 두께 차이 보이시나요? 요즘에 미니백 많이 들고 다니시잖아요. 미니백에 쏙 넣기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슬림해가지고. 그리고 컬러는 21Y 컬러. 노란빛 커버가 필요하신 분들이 쓰시면 좋을 것 같은 21P 컬러. 제가 좋아하는 딱 상아색 아이보리 느낌? 그리고 23. 23이 생각보다 그렇게 어두운 것 같진 않아요. 저는 핑크톤을 좋아하니까 21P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하실 땐 이거 아시죠? 이렇게 살짝 묻힌 다음에 이런 식으로 비벼주세요. 그러면은 퍼프에 골고루 묻거든요. 여기 중앙 부분에 톡, 톡. 제가 홈페이지 설명을 보니까 세미 매트? 그러니까 촉촉한 라인은 아니더라고요. 깔끔하게 피부를 정돈해주는 그런 라인이라서 오늘 메이크업 컨셉이랑은 잘 맞을 것 같아요. 아, 근데 나 간만에 또 사적인 얘기 막 하면서 get ready 하려니까 말이 잘 안 나오네. 와, 이거 근데 진짜 이쁘다. 이거 표현이 왜 이렇게 이뻐요? 내가 정말 딱 찾던 그런 쿠션의 제형 느낌? 건조함과 촉촉함 뭐 이런 분야를 아예 다 떠나서요. 그냥 이거 발랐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 피부가 정말 건강하고 좋아 보여요. 하트 퍼센트가 이거를 내기 위해서 그동안 베이스 출시를 안 하셨나 봐요. 그동안 연구를 하고 계셨네. 어머, 나 너무 만족스러워. 코 옆부분도 얼마나 깨끗한지 보이시나요? 아시죠? 원래 촉촉한 쿠션들은 가장 큰 단점이 바로 코 옆이에요. 얘가 밀착이 안 되고 미끄당 촉촉 미끄당 촉촉 막 이러다 보니까 특히 이렇게 굴곡진 부분일수록 얘가 착하고 안 붙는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기본적인 제형이 촉촉 제형이 아니에요. 촉촉이 아니고 세미 매트인데 그 위에 코팅 광이 한 겹 싹 있는 거야. 세미 매트는 고정력이 조금 있는 베이스여가지고 이런 굴곡진 부분을 싹싹싹 발라주면은 좋은 쿠션일수록 더 잘 밀착돼서 가만히 탁 하고 붙어있어요. 와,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 이거 제가 한번 지속력까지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흥분했죠? 가라앉히고 <laughs> 파우더 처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파우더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P 제품 요거를 사용해서 저는 가볍게 그냥 이마 부분 그리고 코 부분, 이 볼 앞, 이 정도만 싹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광이 다 없애기에는 너무 예뻐. 파우더랑 궁합도 괜찮습니다. 뭉치는 부분이 없어요. 그리고 나서 데이지크 신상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짜란! 너무 예쁘죠? 먼저 섀도우 팔레트부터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와, 컬러 보세요, 여러분. 요런 느낌. 먼저 첫 번째 컬러. 이거 베이스로 쓰기 너무 좋을 것 같아. 이 입술 밑에 쉐딩 주는 용으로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컬러, 요거는 펄입니다. 데이지크가 또 펄 맛집이잖아요.
Wow wow wow. 이게 바로 데이지크의 펄이다. 세 번째 컬러. 요거 약간 그 느낌 든다. 그 에뛰드하우스에 예전에 있었던 달달한 대추차인가? 약간 그 느낌 살짝 드는 것 같아요. 오, 컬러 구성 너무 예쁘다. 나 진짜 약간 보면 볼수록 그 에뛰드 긴 팔레트 그게 자꾸 생각이 나는데? 그리고 네 번째 컬러. 그래, 이 느낌이야. 에뛰드 그 느낌에서 살짝 어른스러워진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다섯 번째 컬러. 오, 이거는 되게 신비롭다. 와, 이거 메이크업 재밌겠는데요, 오늘? 컬러들이 다 내가 뭔가 익숙한 컬러 느낌들이야. 이런 것들이 이제 무난한 음영들인 것 같아요. 근데 그거 아시죠? 이런 게 진짜 쓰기 너무 좋다. 이런 컬러까지. 아, 진짜 짙다. 이런 느낌입니다. 이거를 사용해가지고 제가 한번 아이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컬러를 사용해서 눈두덩이 전체에 발라줘 보도록 할게요. 언더도 살짝 살구 베이지 같은 느낌 든다. 이런 식으로 한번 베이스를 싹 깔아줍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중앙에 있는 리본 컬러 있죠? 그거를 사용해서 언더에 좀 컬러감을 줄 생각이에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컬러, 조금 더 caramelizing된 이 쌍꺼풀 라인 쪽에다가. 와, 뭔가 나 블로그 시절로 돌아간 느낌이야. 되게 컬러가 에뛰드를 자꾸 떠올리게 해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이걸로 밥 벌어먹으면서 살 수 있게 해준 그런 영상 중에 하나가 저는 에뛰드하우스 그 아이 메이크업 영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팡 터지면서 그 후로 아, 나도 할 수 있구나, 또 이 분야에 좀 잔잔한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구나. 저는 그게 진짜 제게 자신감을 정말 많이 불어 넣어줬거든요. 그 정도로 저는 그 영상이 굉장히 제 인생에 있어서 큰 부분을 차지하는데, 이게 그때 그 에뛰드 느낌 있죠? 그 느낌을 너무 잘 갖고 온 것 같아. 그러니까 내 눈을 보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그때 메이크업했던 그 눈매 있죠? 그게 자꾸 떠올라. 이렇게 하고 라이너를 그려줄게요. 이거는 삐아 라스트 오토 젤 아이라이너 슬림 재즈라는 컬러인데요. 라이너가 사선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꼬리 빼기 굉장히 좋은 그런 제품입니다. 예쁜데? 언더 조금 포인트 줘보도록 할까요? 일곱 번째 섀도우를 먼저 사용해서 이 언더 쪽. 어머, 이거 너무 예쁘다. 그리고 이 눈 중앙 부분 있죠? 여기 눈 중앙 부분에는 세 번째 컬러. 이거를 사용해서 눈 중앙. 이게 포인트는 뭐냐면요. 눈을 딱 떴을 때 이 쌍꺼풀 위로도 살짝 보여야 돼. 그 높이를 잘 정해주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여섯 번째랑 여덟 번째 살짝 섞어서 이제 라이너도 그렸겠다. 비슷한 계열인데도 어떤 섀도우는 올렸을 때 그 차이가 제대로 안 느껴지는 그런 섀도우들이 있어요. 근데 데이지크는 좋은 게 정말 미세한 차이도 눈 위에서 그대로 보여. 그대로 보여서 너무 쾌감이 드는 것 같아요. 차이가 확실해요. 지금 저는 짙은 컬러를 터치해서 라이너 그린 위에다가 터치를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다시 또 할 얘기가 없어지는데 아까 그 얘기 좀 해볼까? 20대 했던 일들 중에 후회되는 일과 정말 잘했다고 생각되는 일. <laughs> 제가 그 20대 때 가장 후회되는 게 내가 남 눈치를 너무 많이 보면서 살았던 것 같아. 근데 그게 눈치를 안 보는 분들은 좀 착각을 하시더라고. 남의 눈치를 본다는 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미어캣처럼 이렇게 본다는 게 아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남의 눈치를 어떻게 봤냐면요. 내 주변 사람, 특히 내 눈앞에 보이는 그 누군가가 불편한 감정을 드러내잖아요. 그러면은 그게 나에게 너무 크게 작용해. 예시를 들어보자면 처음 만나잖아요, 누군가를. 그러면은 어색하고 불편한 감정이 드는 건 굉장히 자연스럽고 당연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내가 못 견뎌하는 거지. 또 어떻게 해서든지 그 사람이 갖고 있는 불편한 감정 있죠. 내가 그거를 해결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해. 너무 열심히 과하게. 근데 그게 해결이 잘 안 돼요. 그래도 그 사람이 좀 불편해하는 것 같아. 그러면 그게 자책으로 돌아와요. 나는 왜 이러지? 사람들이 나를 안 좋아하나? 사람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는 성격인 건가? 사람들이 싫다. 이렇게 생각이 흘러가는? 저는 그게 어릴 때 진짜 심했거든요. 막 미팅하고 그러면은 굳이 안 해도 되는 얘기를 막 나 혼자 엄청 하고 있어. 그러다가 집에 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녹초가 되는 거지. 이거는 루리디아 이지 디테일 브로우 내추럴 브라운이라는 제품입니다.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어릴 때 진짜 컸던 것 같아요. 근데 30대가 되고 나니까 그거에 대한 생각을 바꾸지 않으면은 나는 영원히 사람을 싫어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이 어떻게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하겠어요. 그쵸? 그래서 저는 어느 순간부터 좀 내려놓기 연습을 한 것 같아요. 침묵은 침묵대로, 어색함은 어색함대로 그대로 놔두고. 물론 지금도 100% 되는 건 아닌데 그래도 제가 20대 때 가졌던 그런 스트레스보다는 조금 덜해진 듯한? 그래서 꽁냥분들도 저처럼 상대방의 불편한 감정에 대한 부담감, 내가 꼭 그거를 해결해줘야겠다는 중압감 이런 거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내려놓으셨으면 좋겠어요. 그거 나에게 진짜 안 좋은 거더라고. 그리고 결과적으로 그게 내가 사람을 싫어하게끔 해요. 사람을 정말 좋아하고 싶다면은 그 감정을 내려놓으세요. 내가 지치더라고. 내가 지쳐. 내가 상처받고. 눈썹은 이 정도로 하고 제가 저번에 극찬을 했던 더툴랩 237 브러쉬 요거를 7번째 컬러 묻혀가지고 눈썹 앞부분 그리고 마스카라를 발라줄 건데요. 마스카라는 둘 중에 뭐를 하지? 가을에 쓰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컬러죠. 이 둘 중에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줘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로 좀 아쉬운 거라고 한다면 연애를 많이 해보지 않았다는 거? 그러니까 사람 만나는 걸 너무 이꼴 사랑이라고만 딱 생각을 한 것 같아요. 나이가 좀 들어보니까 연애가 이꼴 사랑은 좀 아닌 것 같더라고. 연애는 사랑, 분노, 행복, 좌절, 슬픔 이런 모든 감정을 한 사람과 깊게 한번 나눠보는 거? 그게 연애잖아요. 근데 저는 어릴 때부터 연애 이꼴 사랑이라고만 생각했어. 진짜 내가 사랑한 사람 만났을 때만 사랑을 하자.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와서는 굉장히 아쉬운, 남자를 많이 만나봐야 된다 이런 단순한 그런 논리가 아니고요. 그냥 한 사람을 깊게 알아보고 그 사람이 갖고 있는 다른 세계를 간접적으로라도 접해보는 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를 제가 그때 몰랐던 것 같아요. 친구 하나를 만나도 내가 모르는 세계를 접해볼 수 있는 가능성이 무한대로 열리는 거잖아요. 그 친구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그 친구가 어떤 것에 관심들이 많은지 뭐 이런 것들을 내가 굳이 책을 보고 배우지 않아도 그냥 간접적으로 알 수 있게 되는 정말 큰 통로가 되는 거잖아요. 나는 그거를 학창시절 때는 물론이고 20대 초반 때까지도 거의 겪어보지 못한 것 같아요. 우리 꽁냥분들 연애가 좀 어렵다, 좀 연애가 좀 무섭다 하는 그런 감정이 드신다면 그냥 연애 곧 사랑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한 사람을 깊게 알아가 보자, 약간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한번 생각을 하고 만남을 가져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런 친구들이 진짜 나중에 좋은 사람을 알아보는 눈도 생기더라. 블러셔 컬러는 이렇게 어머 너무 뽀용하고 예쁘죠? 이것도 하나씩 발색을 해볼까요? 첫 번째 컬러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이런 느낌. 대부분 가을 블러셔 이렇게 보면은 컬러가 진짜 어두운 그런 컬러들이 진짜 많았잖아요. 근데 데이지크 팔레트는 밝아서 좋다. 가을 무드는 갖고 가면서 밝은. 첫 번째 컬러가 좀 많이 밝고 두 번째가 우리가 흔히 아는 약간 뽀용한 살구 블러셔, 세 번째가 약간 누디한 블러셔, 그리고 네 번째가 진짜 양 조절 잘해야 될 것 같은 그런 핑크 블러셔입니다. 먼저 저는 두 번째 컬러가 마음에 들었거든요. 컬러 뭐야? 이거 세 가지 컬러를 섞어서 발라도 되겠는데? 먼저 두 번째 컬러를요, 여기에다 이렇게 한번 조금 터치를 해주시고요. 첫 번째 컬러로 쓸지 말고 파우더 처리하는 느낌으로 덮어주세요. 그리고 이 마지막 컬러는 이런 쉐딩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이 옆쪽 있죠? 이 옆쪽부터 쓸면서 볼과 살짝만 이어주세요. 오늘 시간이 부족해가지고 어쩌다 보니까 아쉬운 일에 대한 얘기만 하게 됐네요. 내 신조가 약간 그건데 후회하면서 살지 말자 하고서 후회 엄청 하는, 제가 약간 그렇거든요. 신조라도 약간 그런 식으로 가져가야지 내가 좀 덜 후회하더라고. 그래서 저는 후회라는 단어도 최대한 안 쓰려고 노력해요. 내가 후회를 너무 하는 사람이어가지고 그거라도 좀 조심해야겠더라고. 쉐딩 컬러 어딨지? 잘 때마다 굉장히 생각이 많은 사람인데 도움되는 거 1도 없어. 가끔 그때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 이 후회라는 애가 내 인생을 망치려고 지금 아주 작정을 했구나. 그래서 막 <laughs> 절대 넘어가지 않겠다. 약간 막 나 혼자 <laughs> 그런 생각도 엄청 해요. 약간 조금 짙게 발린 것 같거든요. 고를 때는 어떻게 하느냐. 우리 쿠션을 사용해서 이런 식으로 니은자, 니은자. 볼터치도 아무래도 파우더기 때문에 그 위를 두껍게 올리면은 베이스가 뭉칠 수밖에 없거든요. 그 위는 최대한 터치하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거 위에 덮어도 예쁘네. 뭉침이 없네요, 베이스가. 붉은기가 이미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늘 하이라이터를 안 했죠? 하이라이터. 제가 좋아하는 디올 팔레트. 여기서 두 번째 컬러를 사용해 줄게요. 우리 애교살에도 포인트를 안 준 것 같아가지고 쪽에도 이런 느낌으로 주고 코끝도. 근데 제가 20대 때 하길 잘한 것들에 대한 얘기는 <laughs> 나중에, 오늘은 못할 것 같죠? 두 개밖에 못했네. 마지막에 대한 얘기는 간단하니까 한번 입술 바르면서 해볼까요? 마지막은 엄청 간단해요. 뭐냐면은 무작정 다이어트 한 거. 빼는 게 정답이라고 생각한 거. 그 진짜 아니더라고. 빼는 게 정답이 아닙니다. 예쁘게 빼는 게 정답이에요. 내 체격과 비슷한 그런 워너비 몸매를 제가 이제 만들고 나서 이제 운동을 하건 식단을 하건 다이어트를 하건 건강하게 했었어야 했는데 무조건 숫자 168에 52, 169에 53 그 표 있죠. 그거에 너무 집착해서 그냥 무조건 살 빼야겠다는 생각을 지배하고 살았던 그게 가장 후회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살 빼겠다 생각하는 친구들 이렇게 좀 만나잖아요. 그러면은 그 얘기 되게 많이 해요. 먼저 너의 몸을 거울로 자세히 봐라. 자세히 보고 어디가 빠지면 좀 예쁠지, 어디가 빠지면 몸에 태가 좀 날지 그거를 너가 한번 먼저 체크를 해봐라. 기본적인 운동량을 가져가면서 내가 빼고 싶어하는 부분, 팔뚝이면 팔뚝 이런 부분들을 추가해가지고 전략적으로 내 몸을 점점점 예쁘게 바꿔나가는 식으로 제가 운동을 했었더라면 조금 더 흥미있게 했었을 텐데 어릴 때는 그냥 마냥 굶고 마냥 사과, 덴마크 다이어트, 그러니까 그래서 빠졌냐고. 안 빠졌죠. 스트레스를 <laughs> 워낙 많이 받으니까. 그래서 그거에 대한 거를 진짜 요즘 뼈저리게 깨닫는 것 같아요. 입술 메이크업을 해주도록 할게요. 롬앤 텐더리 피치 컬러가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이런 느낌? 이걸 사용해서 외곽 부분 정리를 해줄게요. 제가 입술이 진짜 펄해요. 보라색 빛이 돌죠. 이거를 조금 바꿔줘야지 약간 살구빛 느낌이 나겠더라고. 한 줄 그어지기만 해도 푸른빛이 많이 없어집니다. 그쵸? 조금 잡혔죠? 근데 여기서 두 번째, 이게 진짜 중요해. 이거 제가 꽁냥분들에게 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립이거든요. 오에니르 이지 소프트 립 코코 베이지라는 제품이에요. 지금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입술 컬러랑 이렇게 비교했을 때 어울리는 컬러가 아니거든요. 근데 얘는 좋은 게 뭐냐면은 얇게 올라가는데 컬러를 기가 막히게 바꿔주더라고. 또 자연스럽게 그게 어울려. 텁텁하게 올라가지 않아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어떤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냐면 가을 느낌은 내고 싶은데 내 입술이 너무 푸르딩딩하다. 그렇다고 또 베이지 립을 바르자니 너무 토인처럼 된다 하시는 분들께 이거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 립입니다. 얘를 어떻게 사용해주냐면요. 이렇게 조금 빼요. 그리고 얘를 이렇게 두들겨요.
얘가 한번 싹 지나가면은 입술에 푸르딩딩한 느낌이 이렇게 잡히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바꿀 수 있다니까요, 꽁냥분들. 이거 진짜 내 필살기템이야. 꽁냥분들께 꼭 소개해주고 싶었어. 이렇게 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조금 강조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외곽에다가 섀도우를 발라주시면 돼요. 저는 이거 첫 번째랑 네 번째 섞어서 발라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안쪽에는 이걸 발라줄 바닐라코 누니 디어라는 컬러거든요. 예쁜 살구빛 이런 느낌의 틴트입니다. 이 코코베이지랑 누니디어 컬러 조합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립 오일도 조금 섞어서 너무 예쁘다. 하이라이터 살짝. 마지막으로 안 바르면 섭한 두 번째 펄 장식. 너무 많이 바르면 이제 망하는 거예요. 조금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끝!
You got me shaking, yeah, I feel the fever coming on. Boy, you know you're all I want. Keep saying that I hate it, but it's kind of fun. Watching me come undone. No more games. Can't we just